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골든타임입니다. 네, 원장님 드디어 겨울이 지나가나 봐요. 길거리에 새싹들이 아주 그냥 파릇파릇하게 잘 자라고 있더라고요.
설날이 지나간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벌써 입춘도 지나버렸어요. 산책을 다니는 강아지들 얼굴도 훨씬 밝아 보이더라고요.
네, 맞아요. 우리 아이들도 낮이 길어지고 이렇게 따뜻한 햇빛을 보면서 조금 더 기분이 좋아지는 것 같은데, 그렇지만 추운 겨울을 보낸 우리 아이들이 봄을 잘 맞이할 수 있도록 원장님께서 어떤 관리가 필요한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첫 번째로는 당연히 털갈이가 되겠어요. 어, 강아지하고 고양이를 키우시는 분들은 다들 아시겠지만은 일 년 중에 가장 털이 많이 날리는 시기가 지금이죠. 물론 뭐 가을도 마찬가지겠지만요. 사시사철 빼놓지 않고 해야 되는 것이 항상 털 관리겠지만은 가장 중요한 시점은 지금입니다. 평소에 단모종은 한 일주일에 두 번 정도, 그리고 장모종 아이들은 매일매일 빗질을 해주시고 계시겠지만 지금 이 시기에는 하루에 두 번씩 빗질을 꼭 해주셔야 돼요.
그럼 목욕을 자주 시키거나 미용을 시킬 필요는 없을까요?
너무 잦은 목욕은 아이들의 피부를 건조하게 하기 때문이에요. 어, 목욕의 주기는 평소대로 한 이 주에 한 번 정도로 유지해 주시기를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미용 같은 경우에는 선택사항입니다. 뭐 오히려 털을 깎고 나면은 모질이 더 뻣뻣해진다는 이야기가 있기도 하고요. 강아지들은 이렇지만은 사실 고양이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목욕과 미용 매우 조심스러울 수밖에 없어요. 일례로 미용을 하고 난 다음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가지고 위장염에 방광염, 그리고 배뇨곤란까지 보이면서 입원을 하는 친구들도 있답니다. 따라서 고양이들의 목욕과 미용은 이럴 때는 최후의 수단으로 남겨두시기를 권유해드리고 싶어요.
그렇다면 모든 아이들이 다 털갈이를 하나요?
모든 아이들이 털갈이를 하지는 않아요. 뭐 시베리안 허스키 이런 아이들은 진짜 털갈이 시즌에 털을 뿜어내는 정도이긴 한데요.
음.
그러나 말티즈나 시추 같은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사시사철 털갈이를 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같은 종이라도 실내 생활을 하는지 여부와 그 다음에 일조량 여부, 기온 이런 것들에 따라서 털갈이를 하는 기간 그리고 하는 정도가 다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럼 봄철 관리사항 두 번째는 뭘까요?
봄날이 오고 나들이 가기가 좋아지면은 진드기를 빼놓을 수가 없겠네요. 겨울철에는 상대적으로 외출을 덜 하지만은 이 봄만 되면은 아이들이 진드기에 물려서 와요.
음.
진드기에 물리게 되면은 뭐 아프고 피부에 상처도 나겠지만은 그것보다 더 무서운 거는 진드기 매개성 질환들입니다. 에스티에프에스나 아니면 바베시아증 같은 질환들이 있겠네요.
음. 그럼 요거에 대해서 예방은 어떻게 하나요? 저희가 주기적으로 잘 발라주는 그 예방약들 발라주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런 예방약들만으로는 백 퍼센트 다 막을 수는 없어요. 사실 물론 효과는 좋은 약들이고 무조건 바르시기를 권유를 해드립니다.
음.
그런데 주의사항들을 살펴보셔야 되는 게, 첫 번째로는 내가 적용을 하고 있는 예방약이 진드기류까지 다 예방을 하고 있는지를 보셔야 돼요.
음.
어떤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뭐 신장사상충, 일부 외부기생충 등은 예방을 할 수 있지만은 진드기류를 잘 예방하지 못하는 경우들도 있거든요.
음.
따라서 제품의 구제력을 꼭 확인을 해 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이 바른다라고 해서 혹은 먹는다라고 해가지고 백 퍼센트 예방이 되는 건 아니에요.
음.
우리도 모기 기피제 같은 거 사람들도 많이 뿌리기는 하는데 그거 적용한다고 해가지고 백 퍼센트 모기 안 물리는 건 아니잖아요.
음. 그러네요.
그렇기 때문에 진드기가 많은 곳으로 풀숲으로 들어가는 것을 최대한 피하시고 평소에 다니실 때 긴팔 옷을 입혀가지고 다니시는 것이 감염 확률을 최대한 낮출 수가 있겠습니다.
음. 음. 그럼 그 다음으로는 혹시 황사랑 관련된 얘기일까요? 그럼 봄만 되면은 미세먼지랑 황사가 굉장히 많이 날리잖아요.
어, 촉이 되게 좋으신데요.
음.
어, 강아지 아이들, 고양이 아이들은 사람에 비해서 황사나 미세먼지에 더 취약할 수밖에 없어요. 일단은 사람들은 한 킬로그램당 오에서 십 밀리리터 정도의 공기를 흡입한다라고 하면은 강아지와 고양이들은 킬로그램당 십에서 십오 밀리리터, 즉 더 많은 공기의 양을 흡입을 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미세먼지를 더 많이 빨아들일 수밖에 없겠죠.
음.
더군다나 아이들은 바닥에 더 가까이 있기 때문에 좀 더 밀도가 높은 중금속이 섞여 있는 미세먼지를 빨아들일 가능성이 훨씬 더 높아지게 되고요.
음.
또 스스로의 몸 단장을 하기 위해서 여기저기를 핥아대게 되는데 이때 털에 묻어있는 미세먼지들이 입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음. 그럼 우리 아이들이 미세먼지와 황사에 대한 피해를 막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일단 미세먼지와 황사 경보가 뜨는 날에는 최대한 외출을 피해 주세요.
음.
근데 외출을 안 할래야 안 할 수가 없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맞아요.
아이들이 뭐 배변 산책, 배뇨 산책을 꼭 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이럴 때에는 최대한 짧게 다녀오신다고 생각하셔야 되고요.
음. 음.
왔다 갔다 하실 때 가능하면은 저는 긴팔 옷하고 신발 같은 거 신기고 피치 못하는 경우에는 갔다 와가지고 목욕을 시켜주실 수 있도록 부탁을 드리고 있습니다.
음.
목욕을 하고 난 다음에는 반드시 보습제를 적용하여서 아이들의 피부가 촉촉하게 유지될 수 있도록 해주세요. 그렇다고 봄철이 되었을 때 환기를 소홀히 하시면 안 되겠습니다. 실내에는 포름알데하이드와 같은 유독성 물질들이 잔류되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날이 좋다 싶으면 꼭 환기를 해주셔야 돼요. 공기청정기 사용도 강력하게 추천드리고요.
그럼 마스크를 쓰는 것도 좋은 방법일까요?
이론상은 굉장히 좋죠.
음.
이론상은. 근데 아직까지는 우리나라에 제대로 인증을 받은 마스크는 제가 알기로는 없어요. 이 강아지들하고 고양이들이 제대로 맞는 마스크를 만들려면 사실 구조적으로 좀 어려워요.
음. 음.
유격이 생길 수밖에 없고, 그렇게 되면 미세먼지를 다 들이마실 수밖에 없겠죠.
근데 유격이 없는 마스크를 만들어 놓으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 아이들은 입으로 숨 쉬면서 체온 교환을 해주게 되는데, 그래서 강아지들이 정말 정말 헥헥헥 거리잖아요.
음.
근데 이걸 못하면은 열이 몸속에 쌓이겠죠.
네. 음.
그래서 통기성은 좋은데 미세먼지들은 잘 거를 수 있는 이런 굉장한 제품들이 나오면 모를까, 아직까지는 공인받은 제품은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음. 사람들은 미세먼지 많은 날에 삼겹살 먹으면 좋다고 하잖아요. 그럼 우리 아이들도 먹어도 좋을까요?
어, 아이들이 먹기에는 저는 췌장염이 좀 무섭고요. 오히려 미세먼지가 많은 날에는 아이들 수분 보충이 정말 중요하고요. 미네랄 그리고 비타민을 섭취를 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오늘 얘기만 들어보면은 봄철에 애기들 데리고 나가는 게 되게 조금 조심스러워져요.
그렇지만은 따뜻한 봄 날씨를 즐기는 것, 그리고 운동을 많이 하고 산책을 다니는 거는 아이들의 건강에 정말 좋은 영향을 미쳐요. 그래서 뭐 당연히 걱정스럽고 당연히 주의를 해야 되겠지만 단단히 준비를 해서 아이들의 건강을 챙길 수 있도록 많은 관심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영상 준비해봤고요. 자, 그럼 모두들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좋아요. 안녕.
안녕!